국소 마취제를 광범위하게 쓰는데 어떨 때 쓰냐면 치과 가서 무디게 해놓은 다음에 주사 바늘을 넣는다든가 음.
예. 아, 아하.
이럴 때 국소 마취제를 써요.
근데 이제 의사들 얘기로는 이런 약들은 주로 성형 미용용으로 쓴다는 거예요.
네네네.
그렇죠? 예.
예, 성형 미용용으로 쓰는 데다가
거의 뭐 구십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는 어떤 의사가 표현을 썼는데, 예.
예.
예, 태반 주사가 백오십 개가 나오고 감초 주사가 백 개가 나오고 백옥 주사, 마늘 주사가 나왔다면 청와대는 국가의 일에는 관심이 없이 대통령의 미용에만 관심을 가진 집단 아니냐 이 얘기입니다.
근데 대통령의 미용은 저는 문제 없다고 봐요.
아, 문제는 없어 좋아.
대통령이 예.
그 문제는 없는 거 맞아요.
아니 원론적으로는
예, 대통령이 십 년 전보다 지금 얼굴이 훨씬 더 젊어 보이고 주름이 없어지는 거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 노력을 해서 할 수 있으면 우리가 그걸 갖고 폄하할 일은 아니에요.
예.
그런데 대통령이 업무까지 만약에 어, 팽개치면서 개인의 미용에만 집중을 했다면 그 문제가 있는 거죠.
음. 일과 시간이라든지 이럴 때.
가령 내가 내 미용에 신경 써서 어떻게 하면 머리털, 머리털이 좀 더 나게 할까 이런다면 계속 집중을 해서 관심을 갖고
아.
그러면 송사에서 지겠죠.
있다면 다른 일은 못 할 거
예.
예.
아니에요.
그렇죠.
제,
근데 설전에 와서 뭐, 뭐, 뭐 그럴 거 아니냐 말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이제 이 약들은 청와대에서 지금 납득할 만한 해명을 안 내놓고 있죠.
네네네.
누가 썼다든가 뭐 사용 안 했으면 그대로 내놓고 물건을 보여주든가.
이거나
예, 유 작가님, 예.
지금 청와, 청와대 약품 목록을 보면서 제가 느끼는 문제는 세 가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예. 예.
첫 번째는 특히 향정신성 의약품이나 전문의약품, 비아그라도 마찬가지.
음.
국가가 엄격히 관리하는 의약품은 어떤 특정한 사람에게 처방하는 거예요. 환자한테요. 기관에 처방을 하는 게 아니라고요. 대통령 경호실, 부속실에는 처방을 할 수가 없어요. 두 번째는 이걸 왜 국가 예산으로 샀냐는 거예요. 태반주사가 됐든 감초 예산이 주사가 되었든.
아니 지금 청와대 해명은 경호실에서 <laughs> 청와대 근무자들이 건강을 위해서 태반주사, 감초주사, 백옥주사, 마늘주사를 샀다는 것 아니에요.
기관이 받을 수 없다고 이제 말씀하셨으니까.
그러니까
어? 그리고 고산지대 갈 때 경호원들이 건강을 위하여 비아그라도 사고 팔팔증도 샀다는 것 아니에요.
그런 걸, 그런 거를 의학적으로는 전문용어로 헛소리라고 그래요.
댓글 걸지 마세요.
그걸 어떤 개인이 사용을 할 거라면 이게 필수 의약품이 아니기 때문에 개인 돈으로 사야 돼요. 대통령이 써도 대통령 개인 돈으로 사야 돼요. 월급 많이 받잖아. 세 번째는 대통령이 일과 시간에 이거를 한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지금. 청와대에서 일정을 다 공지하는지는 몰라도 홈페이지에 대통령 일정 공지된 게 평일 닷새 중에서 이틀씩 이렇게 아무 일정이 없는 이런 대통령이 어디가 있어요, 도대체. 아, 몰라.
내가 보기로도 지금까지 네 차례에 걸친 촛불 시위보다 가장 많은 인원이 모인 게 많으니까.
음, 많았다.
그런데 묘하게 이번에 에리카 체노웨스 교수라는 이분이 그 재밌는 논문을 이미 발표를 했대요. 몇 년 전에. 시민 저항은 어떻게 작동하는가 하는 책에도 이 내용을 포함시켰는데 이 얘기를 딱 보니까 원래 오 퍼센트 이상의 그 민중들의 어떤 항의 집회가 계속되면 정권은 무너진다.
음흠. 예. 음. 아하.
지금까지 그것이 이론이었답니다. 그런데 예, 그런데 이분의 지론으로는 평화적 시위는 더 그것이 위력이 배가가 되고 삼 점 오 퍼센트 정도가 모이면 그것이 반복이 되면 정권은 필연적으로 무너질 수밖에 없다.
그 인구의 오 퍼센트. 음. 음. 아하. 음.
이 이론을 내세운 분인데 상당히 일리가 있어요.
아하.
이분 이론대로라면 앞으로 이 광화문의 시민 촛불 시위가 두세 번이 더 계속되면 이 정권은 무너질 수밖에 없다 하는 결론이 나오겠죠.
음흠. 아하.
근데 그날 날씨가 되게 안 좋았잖아요.
아, 굉장히 안 좋았었어요.
진눈깨비 쏟아붓고.
예.
날씨는 그렇게 나쁜 건 아니었어요.
아니, 안 좋았습니다.
아니,
제가 보기에는 시위하기에 딱 좋은 날씨다.
근데 날씨가 나빠서 많이 모였다는 썰도 있더라고요.
아, 뭐 그건 아닌데.
아, 그런 얘기도. 아하, 오히려.
왜냐하면 날씨가 나쁘다고 예보가 됐기 때문에 참가자가 줄어들면 아, 열기 식었다 이렇게 청와대에서 오판하고 그러니까 버텨야 되겠다 이렇게 될까 봐 그게 걱정이 되어서 날씨가 나빠도 사람이 줄어들면 안 되니까 나라도 나가야지.
예. 음. 나라도 좀 가야 되겠다. 아하. 아하. 음. 네네네. 음흠. 음. 음. 약간은 뭐 일리 있는 얘기일 수도 있네요.
그런 제가 좀 눈여겨본 거는 이렇게 생중계들을 많이 했는데 기자분들이 마이크를 대고 어떤 마음으로 나오셨냐 이렇게 물었을 때 그냥 백만 개 중에 하나의 촛불이 되고 싶어서 나왔어요.
네. 음.
이런 대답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 마음이 저는 되게 놀라웠어요.
음.
저도 시위도 많이 해봤고 집회도 많이 해봤지만 이런 마음을 가진 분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시는 거는 별로 못 본 것 같아요.
음. 이번에 군사 강권 정권이라든지 아니면 독재 정권이라든지 이래서 시민들이 나온 게 아니에요.
네.
민주주의 시스템이 무너진 데 대한 어떤 분노, 그 무너진 것도 너무 우리가 생각하지 않은,
음. 네.
어이없이.
예, 정말 이럴 리가 있겠느냐 하는 바로 그 부분이란 말이에요.
어처구니 없이. 음. 네네네.
지난주에 우리가 케이디 코퍼레이션 얘기할 때 제가
예.
네네네.
그런 얘기 했잖아요. 영화 달콤한 인생인가? 거기 보면 나오잖아요. 넌 내게 모욕감을 줬어.
뭘까 줬어. 어.
이 시민들이 이번 사태를 보면서 그냥 분노만 느낀 게 아니고 상당히 강한 모욕감을 느꼈던
음흠. 음.
예, 예, 모욕감을 느낀 거예요.
것 같아요. 예.
음.
근데 그거 한 번 더 해보세요. 모처럼 시민극장 보니까 그래도 조금 마음이 풀리네. 한 번 더 해보세요. 이 시청자들을 위해서.
넌 내게 모욕감을 줬어.
거의 알파치노야.
진짜 민심을 안다. 그러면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자, 내가 대통령이다. 자, 나.
아, 예, 아, 대통령님. 아니, 너무 괴로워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냉정하게 이 사태를 짚어보셔야 돼요.
하, 그래도, 그래도 나 지금 너무 당황해야 돼.
지금 이 사건은 두 측면이 있는데 하나는 형사법에 따른 처벌의 문제가 있고, 그건 이제 나중에 좀 따져보고요.
나 그러면 감옥 가야 돼? 음.
그다음에 또 하나는 정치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왜 사람들은 내 말을 안 믿어?
그,
아, 연기하지 마세요. 그냥 <laughs> 얘기만 하게 하세요. 뭘 연기를 해요.
아, 그러니까 좀, 좀 이상해.
아, 나 진짜.
아, 진짜.
그 얘기를 그냥 듣게, 예, 얘기를 하게 하세요.
얘기가 잘 안 나와, 갑자기.
뭘 언제부터 연기를 했다고 그래요.
아니, 가발 하나 갖고 와. <laughs> 네, 제대로 얘기하면 할게.
아니, 그러니까 하나는 대통령 개인의 형법상의 문제가 있고 또 하나는 하야 탄핵을 요구하는 민심이 압도적이라는 이 정치 현실이 있으니까 두 개를 분리 대응해야 돼요. 그래서 우선 정치적인 문제부터 풀어야 되는데 대통령이 이대로 앞으로 일 년 넘는 임기를 끌고 가는 게 불가능해요. 지금 하야하셔야 되는데
네가 정부 소속이야? 네가 정부 소속이야? 무슨 소리 그런 소리 하고 있어?
끝까지 좀 들어보세요.
아, 그럼 뭐, 변호사님은 대통령이에요?
그런 사람 끝까지 듣겠어? 이런 사람 끝까지 듣겠느냐고요?
아니, 듣든 안 듣든 끝까지 얘기를 해야 돼요. 지금 제일 좋은 방법은 사임은 해야 되는데 그냥 사임해버리면 무책임합니다. 국민들한테는 예의도 아니고. 그러니까 국회에서 여야 합의로 총리를 추천해달라 그러고 신속하게 총리를 임명을 하고 모든 권한을 총리에게 다 넘기고, 그리고 대통령 선거를 하는 데는 최소한 너댓 달 필요하니까 제가 취임 사 주년 되는 이월 이십오일에 사임하겠습니다. 사임서는 그때 내겠습니다. 미안하게 됐지만 양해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고 향후 정치 일정을 짜주고 내려가는 방법. 이게 정치적인 해법이고, 두 번째는 형법적인 문제는 그 다음에 시민으로서 시민의 권리를 가지고 대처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저는 얘기하겠어요.
뭐 하시는 거예요?
레이저 쏘는 거예요, 지금.
남 연기하, 연기에 몰입해가지고 자꾸 방해하지 마.
이제 그 화요일 날 이제 두 시 반에 담화가 나고 나서 한 뭐 이제 여러 매체에서 이제 쏟아지는 공통적 의견 또 이제 외신도 그렇고 이제 담화 내용에 대한 어떤 그 알맹이가 빠졌다. 그리고 이제 뭐, 뭐 동어반복 내지는 뭐 지난번 담화처럼 이렇게 본인은 잘못이 없다. 난 선의로 그랬다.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다 국민들이 알고 지금 어쨌든 대부분의 국민들이 만족을 못하는 상황이잖아요.
그 이번 담화가 일단 자기 임기를 줄이고 퇴임하겠다 이 선언을 한 건 확실하잖아요.
네네. 네, 그건 그렇죠.
안 확실한데요?
그 아니, 아니 대통령이 국회에서 의논해서 나한테 얘기해 주면 그대로 따라하겠다. 그 마치 이제 무조건 항복한 것처럼 보인다고 생각을 했겠지만 사실은 거기에는 엄청난 계책이 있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음, 있어요, 실제로.
예, 예.
보이는 게 아니고. 총체적으로 보면 이 담화는
네네네.
되게 재밌는 담화예요. 전체적으로 사 분 십 초인데 앞에 이 분 삼십 초 정도는 그냥 해석만 하면 되고요.
네.
뒤에 한 일 분 사십 초 정도는 번역이 필요해요.
음.
통역.
좀 뭐 부연 설명해 주시죠. 예.
왜냐하면 이게 무슨 말인지 알 수 없게 표현을 해놨기 때문에 되게 복잡하기 때문에 이제 통역이 필요한 거죠.
네. 아하.
이제 통역을 전체를 하면 예, 앞부분 절반 정도는 딱 요약하면 이거예요.
유 작가님 식대로, 예.
나는 애국자야. 그리고 나 결백해. 나 먹은 게 없어. 아래 것들이 다 먹었어.
뭐 그 얘기는 뭐 동의하시는 거죠, 뭐, 예.
예. 그리고 그거 관리 못한 게 내 유일한 잘못이야. 이게 이제 앞부분이고요.
그건 뭐 번역할 필요도 없는 내용이에요.
예, 그러니까 해석만 하면 되고요.
예.
네네네.
뒷부분인데, 뒷부분에 제가 통역을 하면 이렇게 돼요.
이것 때문에 지금 논란이 많은 거죠. 예.
내 잘못 없는데 그렇지만 자꾸 시끄럽게 나가라 그러니까 내 결심했어. 국회에서 합법적인 그런 절차와 일정을 만들어주면 받아들일게. 하야는 없어. 괄호 열고 니네 합의 못할걸? 괄호 닫고. 맨 뒤에 이제 하나 생략한 거는 내가 이렇게 나올 줄 몰랐지? 메롱 이렇게 하고 들어간 거예요. 화를 내든 말든 상관없이 박근혜 대통령이 정직하게 자기 자신에 대한 생각을 밝힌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지독한 나르시시즘이고요. 그리고 확신이에요. 자기, 나는 애국자라는 확신이요. 이게 사실이든 아니든 대통령은 자기 자신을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는 법의식인데요. 대통령이 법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느냐. 이 대목은 이 문장에 나타나는데 지금 벌어진 여러 문제들 역시
여러 문제들 역시 저로서는 국가를 위한 공적인 사업이라고 믿고 추진했던 일들이었고 그 과정에서 어떠한 개인적 이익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이 얘기는 우리 법은 국가보안법만 제외하고는 모든 형법이 행위를 처벌하는 거예요.
똑같죠, 뭐. 지난번 담화하고.
생각과 의도를 처벌하는 게 아니고요. 범죄의 의도가 없어도 범죄로 규정된 행위를 저지르면 처벌을 받는 거예요.
그렇죠.
잠깐만요.
예.
이 행위만 처벌한다라는데 행위가 아니고 부작위도 처벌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근데 엄격히 말하면 어린아이를 낳아서 젖을 안 먹이잖아요.
직무유기 같은 거요. 예.
안 먹여서 아사를 시키잖아요. 그러면 부작위잖아요.
그것도 행위예요. 젖을 안 먹인 것도.
그것도 행위죠.
행위예요. 그러니까 예, 행위를 처벌하는 거지 법은 의식을 처벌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그것도 행위예요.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이 자기가 한 일에 대해서 이 일이 법에 어긋나냐 안 어긋나냐를 생각하는 게 아니고 내가 범죄를 저지를 의도가 없었다는 사실만을 눈여겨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박근혜 대통령이 그런 의식이 없었다고 봐요. 범죄를 저지르겠다는 의지, 의지, 고의 또는 내가 범죄를 저지르고 있다는 인식이 없었으리라고 봐요. 이 일을 할 때. 그리고 본인은 확실하게 그 점을 확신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억울해요.
박근혜 대통령은 무지무지 억울해요, 지금.
방금 그 점 있잖아요. 네. 본인이 예컨대 미르나 K스포츠 재단을 만들 때 국가를 위해서 좋은 일을 한다고
선의로.
예.
예.
생각했기 때문에 이 사익을 취하려 하는 행동이 아니었다. 그런데 왜 이것이 문제되느냐 하는 강한 의구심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예.
근데 이 문제는요, 앞으로 법정에서 치열하게 아마 논쟁이 벌어질 겁니다.
그렇죠. 예.
예컨대 박 대통령은 단지 생명 있는 도구로 이용을 당한 것이냐, 아니면 여기에 검찰이 보듯이 최순실과 한 통속으로 봐야 되느냐 하는 문제는 앞으로 법정에서 논의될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법리적 판단의 문제를 다루는 게 아니고 대통령의 주관적 의식을 여기서 들여다보는 거예요. 되게 재밌어요. 음. 이거는 되게 무지한 거거든요, 사실은. 법에 대해서 인간에 대해서 굉장히 무지한 거예요.
탄핵 일보 직전에 이 얘기가 나왔잖아요. 그럼 탄핵 전선을 헝클어 버리는 거예요.
네.
비박이 키를 잡도록 딱 만들어 놓았잖아요. 새누리당 의총에서 정진석 그 원내대표가 이일날 탄핵, 구일날 탄핵 이거 안 된다. 그때 낌새가 이미 이상했어요, 사실은.
예.
네. 그리고 이제 비박 쪽에서 나경원 의원이 일어나서 무슨 소리냐, 어, 탄핵은 그대로 밀어붙여야 된다 하고 이랬을 때 비박 쪽에서 박수를 쳤단 말이에요. 그런데 정진석 이제 대표가 의총을 마치고 나서 나오면서 기자들에게 한 말은, 아, 탄핵 절차는 그대로 어, 한다면 뭐 어쩔 수 없이 우리도 표결에 나갈 수밖에 없다, 또 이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저 친구가 왜 이리 오락가락 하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때부터 나는 이 준비는 이루어지고 있었다.
그러니까요.
예, 문제는 이백 명이거든요. 개헌도 이백 명이고 탄핵도 이백 명이에요. 이 이백 명 숫자를 채워야 되는데 만약에 국회에서 부결돼 보세요. 그러면 시민들은 더 분노하겠지만 대통령은 일용 면죄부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러니까 야당이 이게 쉽게 추진도 못해요.
일단 그 정치적으로 보면 대통령의 약간 우세라고 보면 되나요?
문제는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지금 대통령이 게임을 하는 거예요. 권력 게임.
네네네.
나는 그날 두 시 반에 대통령이 담화를 발표하고 딱 돌아가는 순간에 내가 딱 무릎을 쳤습니다.
음.
야, 이게 머리 좋은 사람이 붙었구나. 딱 담화 듣는 순간에 뭔가 아, 탄핵은 물 건너갔다는 거예요.
꼭 그런 건 아니에요.
아니죠. 비박이 아무리 배짱이 좋더라도 집권 여당 소속입니다. 자기들이 탈당을 하지 않는 한 집권 여당 소속이고 자기들도 나중에 배신자라고 기록되기는 싫어하는 면이 있어요. 그래서 비박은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죠.
다는 아니더라도 비박이 절반만 흔들려 버려도 탄핵은 물 건너가는 거예요.
이 카드는 전술적으로는 새누리당 비박을 겨냥한 카드예요.
음.
전술적으로는. 왜냐하면 야당은 태도가 하나도 안 바뀌잖아요.
예, 그렇죠.
태도가 바뀌는 유일한 집단은 친박도 안 바뀌죠.
네, 그렇죠.
비박과 그다음에 친박 비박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중간층을 겨냥해서 던진 카드고, 이 카드를 가지고 친박들이 당내에서 아, 대통령이 물러난다고 하는데 니들 왜 그래? 이렇게 해서 일부가 흔들리면 이백 표가 지금 안 될 가능성이 생기니까 야당의 탄핵 추진 전선에도 지장이 심각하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다 들여다보고 이 카드를 던진 거라고 저는 보는 거예요.
야당과 정부 여당이 충돌해서 탄핵 사태로 가는 이런 상황이 아니고 압도적 다수의 국민들이 대통령 내려와, 그만해, 당장 사임해, 사임 안 하면 탄핵해. 이 압도적인 여론에 밀려서 지금 야당이 여기까지 와 있는 거예요. 야당을 스톱시키는 거는 가능하겠지만 이 카드로 국민들을 스톱시킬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박근혜 대통령의 국가관, 정치관이 무지하게 예, 제가 볼 때는 원시적이라는 거예요.
팔십 퍼센트가 넘는 어, 국민들이 이 대통령 보기 싫으니까 사임해라, 물러나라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원론적인 확고한 신임 때문에 물러나라는 것보다는 이 잡범 수준이 어떻게 대한민국을 이렇게 농단을 했, 했냐 하는 거예요. 과거에도 그 가령 매 정권마다 부패는 다 있었지만 드라마 치고는 너무 삼류 드라마란 말이에요.
네.
이러니까 국민들이 질려버린 거예요. 근데 분노는요, 시간이 가면요 무뎌집니다. 이런 분노는 어떤 근본적인 분노가 아니란 말이에요. 나도 분노를 하잖아요. 근데 내가 가만 생각하니까 내 스스로 포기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제 화도 잘 안 나.
아, 변호사님은 보수라서 그래요.
아니, 그게 아니에요. 국민들이 보면요, 다 지금 손가락질하고 박근혜 대통령 내려와라 내려와라 이러지만 결국은 이 분노의 강도는 자꾸 옅어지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렇게 안 봐요. 왜냐하면 지금 박근혜 대통령의 하야 탄핵을 요구하는 여론이 왜 생겼냐 하면 대통령의 특정한 행위가 문제가 된 게 아니고 대통령의 인격 그 자체가 지금 문제가 됐어요.
바로 그거죠. 예.
근데 이 대통령이 그냥 물러나 버리면 분노가 사그라들 거예요. 안 보이면. 근데 지금 대통령이 보세요. 요 며칠 사이에 경찰 고위직 인사했죠. 경찰 고위직 인사를 했습니다.
예.
고위 간부들 인사를 다 했죠. 두 번째는 국가인권위원회 상임위원을 지명을 했는데 법에 규정한 의견 수렴 절차 하나도 없이 자격 여부가 문제되는 사람을 지금 지명을 했어요. 세 번째, 국민대통합위원장이라는 어떤 목사님을 임명을 했는데 이분은 세월호 망언도 있었고 노무현 대통령을 빨갱이로 모는 신문 광고도 냈고 이런 사람인데 이런 사람을 국민대통합위원장 하필이면. 그러니까 지금 대통령의 인사가 이렇게 날 때마다 사람들이 분개해요. 그러면 이 대통령이 직에 있으면서 지금처럼 한 달 동안 안 나타나면 모르겠는데 탄핵이 좌절되고 나면 계속 인사도 하고 뭐 해외 순방도 나가고 정상회담도 하고 할 거 아니에요. 뉴스에서 볼 때마다 뿔딱지가 쓴다고요. 안 잊어버려져요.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의 참모들이 똑똑한 바보라고 제가 생각하는 이유가 또 대통령이 이 카드로 정치권을 흔드는 데는 성공했을지 모르지만은 앞으로 싸움이요. 국회를 통해서 이게 해소가 안 될 경우에는 탄핵이나 이런 방식으로 청와대를 통해서 사임이나 이런 방식으로 해소가 안 될 경우에는 국민과 대통령, 그러니까 시민들과 대통령의 직접 대결 양상으로 이 상황이 치닫게 돼요.